딴딴딴 짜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머리를 바꾸러 가는 날이에요. 머리가 아주 그냥 노답이어가지고 왁스를 칠해도 오일을 발라도 이게 마음에 들지를 않더라고요. 머리가 조금 바꿀 시기가 오면 딱 뭘 해도 마음에 안 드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제가 지금 딱 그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어제 급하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약을 해서 이렇게 미용실에 갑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에 빛나 만나서 놀기로 해가지고 미용실 갔다가 잠실 가서 빛나 만나서 놀 것 같아요. 아, 안 돼! 그리고 여러분, 지금 조금 무서운 게 엄마가 아까 요거를 갖다 주셨거든요. 에어팟? 근데 에어팟, <laughs> 에어팟을 바지에 제가 놓고 주머니에다가 놓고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거 빨래하는데 나왔다고 이미 세탁기 돌렸다고 하셨는데 이게 작동이 될지 모르겠어요. 무섭다. 제발 되라, 제발. 방수, 방수 서비스 제발 되라. 머리를
이제 탈색은 멈출 거고.
네, 탈색을 이제 못 하겠어요. <laughs> 머리 상한 것도 너무 심한 것 같고.
맞아요. 어차피 색깔 맞추려면 뿌리도 계속 탈색해야 돼가지고.
음, 그래서 각 부담도 <laughs> 되고 이래가지고. 이거는 완전 어두운 거죠.
그쵸. 이 정도는 톤 다운을 해야 티가 안 나서.
이렇게 해도 빠져서 한 요 정도 나오지 않아요?
그쵸. 시간이 지나서 빠지면 근데 최대한 붉은기가 없게 다운시키시는 거죠.
음, 네네.
최대한 붉은기 없는 색상으로 제가 해가지고.
이런 느낌? 음, 완전 짧죠? 지금도 많이 길었죠, 근데.
그쵸. 지금은 좀 길었고 지금 길이에서 좀 짧아져야 될 것 같아요.
네.
옆에를 약 타올게요. 잠시만 계세요.
네.
브런치 먼저 준비해드릴게요.
음.
그리고 탈색모는 빠지는 속도가 남들보다 훨씬 빨라가지고 아마 한 이 주만 지나도 좀 자연스러운 <laughs> 갈색 될 거예요.
그럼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그래서 머리 커트하셔가지고 숏컷.
네. 너무 시원.
올 때마다 짧아지는 것 같은데.
그니까요.
좀 유지되는데 우리 너무 많이 감았어요. 어, 며칠은 어색하겠다.
지금도 너무 어색해요.
아, 진짜?
네.
벌써요?
네.
머리 일단 좀 말려볼게요.
네. 머리가 엄청 짧아졌어요. <laughs> 완전, 완전 숏컷, 숏컷이 됐어. 저는 머리하고 지금 잠실에 빛나 만나러 넘어갈 것 같습니다. 어색하다. 머리가 되게 어색해요. 아쉬워.
한 장의 승차권을 사용하세요.
어디야? 그래. 코스 먼저 갔다가 갈게. 알았어. 여러분, 빛나 만났어요. <laughs> 여러분, 가방 찾으러 가요. 헉, 엄청 많은데? 아, 하고 올걸.
그러게. 돌아다니자. 동의합니다.
야, 그래서 우리 뭐 먹지?
거기?
어, 우리 밥을 먹고 카페를 가야 되나? 이 시간이면 지금? 아니면 카페를 갔다가 가야 되나? 왜냐면
근데 밥을 먹어야 좀 든든하게 카페 가서 놀지 않아?
그치? 응. 밥이 중요한데? 뭐, 뭐 나오나?
<laughs> 밥이 중요한데.
어, 배고파. 맛있는 거 먹어야 돼.
피자. 피자 시키.
마르게리따 맛있겠다.
어, 마르게타 좋아. 파스타.
우와, 왔다. 오래 기다리셨죠?
네.
와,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좀 더 빨리 받았을 텐데.
한 달 반?
아, 그러니까요. 하겠습니다.
코로나 아니면 얼마나 걸려요?
삼 주.
한 달, 아, 삼 주에서 사 주. 빠르면 삼 주 만에 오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각도를 못 하겠어. 갓댄스 갈 거예요.
여러분, 저희가 예상치도 못하게 여기서 두 시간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이거 받고 그냥 빨리 나가서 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지금 몇 시야? 다섯 시예요.
우리 몇 시에 만났지? 두 시 반인가?
아, 맞아. 두 시 반에 만났다. 두 시 반에 만났는데 두 시간 반이나 있었어요.
너무 예쁘다, 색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나는 일단 여기 계란 맛있어. 아, 계란 말이로 먹어야겠다. 일단 연어. 계란 또 먹어야 돼. 여기 계란이 맛있어. 맛있어.
네. 너 초장형 좋아해?
응. 나 별로 안 좋아해?
응. 나 락교만 먹어.
음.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정신을 못 차리겠어.
그지?
어.
우리 아무래도 이따가 못 먹어.
연어 초밥 하나만 주세요.
그거 맛있어.
정말?
음. 음. 맛있다.
버섯 더 넣고 싶어.
음, 더 넣자.
괜찮지?
음.
별로야?
음, 맛있어. 맛있다.
완전 토마토 먹자.
그래. 음. 음.
아니, 너.
아니, 너, 너, 너.
아, 나 머리는 좋아해.
아, 그래?
그냥 스테이크 좋아하는데 연어 초밥을 안 좋아해.
음.
너 무도 주네?
음. 음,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완전 불상 체험입니다.
<laughs> 네.
입장하시면 되세요.
찍어도 돼요?
아, 마음껏 찍어주시고요.
<laughs> 네.
저희 시몬스에서 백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장줄리안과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만들었고요. 이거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랑
나도 그거. 음, 귀엽네.
저 너무
아, 이거 너무 귀여웠어. 때밀이. <laughs> 별게 다 있네. 왜 침대 만드는 데서 때밀이가 나오지?
아, 이게 품절이에요?
귀엽다.
그럼 프로 화이트는요?
컵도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사고 싶어. 사.
붙이고 사용해보셔도
이렇게 노랑색인데. <laughs> 이렇게 이거랑 저 이렇게 세 개.
이건 얼마예요? 결제는 이렇게 하시는 거죠?
네.
말하던 거 이거 아니야?
여러분, 저희는 시몬스에 갔다가 지금 어디였지?
뭐지?
지금 우리 가는 데 어디?
키오스크?
키오스크?
키오스크 키오스크.
키오스크라는 키오스크?
어.
라는 곳을 가고 있어요. 소품을 파는 소품샵인데 제가 가고 싶다고 쫄라가지고.
야, 벌써 짜가리가 나왔어. 어, 이거 뭐야? 완전 귀여워.
뭐? 너무 예쁘. 어, 얘도 너무 예쁘다. 되게 특이 손잡이가.
그러니까. 너무
손잡이가 너무 예쁘다.
이거 했
<laughs> 엽서를 쓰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잘라서 쓸 수 있는 거.
응. 나한테 써줄래?
센스, 센스 있다.
나한테 써줄래? 나 이거.
사줄 거야?
아, 이거다.
얼마요?
이거?
비싸다.
여기였어?
응. 이거 사야지.
응.
어, 이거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
어. 응.
되게 특이하네. 우리 어디 갈까 그러면? 카페?
그러니까.
근데 여기 카페 많긴 한데 다 닫은 것 같아. 차 가자, 차.
아, 그래?
달고나 오룡 밀크.
아이스 하시는 거 맞으시죠?
네.
스콘 먹는
아, 그리고 스콘도 하나 주세요.
달고나 스콘 맞으시고요?
네.
만
멀어? 여기가 제일 머네. 이게 뜨거운 상태로 들어가서 얼음 녹으니까 얼음 더 필요하면 말해달래.
어. 아.
아니, 그거 뭐, 뭐야? 그 윤수랑 걔네 뭐야? 안 알려줬잖아.
좀 우리가 아는 그런 약간의 좀 대중화된 그런 게 아니라서 난 조금.